최근 액티비전이 콜 오브 듀티 시리즈 신작에 대한 정보들을 조금씩 공개하고 있습니다. 2019년부터 콜 오브 듀티 2020에 대해 무성했던 소문들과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. 콜 오브 듀티 시리즈는 2013년부터 개발사 인피니티 워드, 슬레지해머 게임스, 트레이아크가 순서대로 개발을 맡아왔습니다. 따라서 한 개발사당 3년 주기로 콜 오브 듀티 시리즈 신작을 맡았죠. 그래서 2017년 콜 오브 듀티 월드워2를 개발한 슬레지해머 게임스가 2020년에 신작을 공개할 차례였습니다. 그런데 2019년 5월 외신 코타쿠가 콜 오브 듀티의 3년 주기를 깨고 트레이아크가 2020년에 출시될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5를 개발한다고 전했습니다. 이에 대해 액티비전은 대응하지 않았죠. 콜 오브 듀티 2020에 대한 소문은 이어졌습니다. 같은 해 8월에는 콜 오브 듀티 시리즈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던 한 트위터리안이 콜 오브 듀티 2020에 대해 언급했습니다. 콜 오브 듀티 시리즈 신작은 냉전 기간에 일어난 베트남 전쟁과 한국 6.25 전쟁을 배경으로 할 것이며 게임명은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또는 블랙옵스 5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그리고 8월 4일 액티비전이 2020년 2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콜드워에 대해 언급했습니다. 그리고 콜 오브 듀티 시리즈 신작은 소문대로 트레이아크와 레이븐 소프트웨어가 개발한다고 전했습니다. 이후 콜 오브 듀티 모던워페어와 워존 시즌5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게임을 하던 중 갑자기 Know Your History라는 문장과 러시아어로 된 문장이 화면에 나타나기 시작했죠. 일주일쯤 지나 콜 오브 듀티 시리즈 신작의 티저 사이트가 공개되었습니다. 7, 80년대를 연상시키는 TV와 전화기 등 인테리어와 블랙옵스를 암시하는 문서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15일 새벽부터 매일 하나씩 시기별 비디오 테이프가 추가되었습니다. 비디오 테이프를 재생하면 해당 시기의 영상들이 나오며 중간중간 알 수 없는 숫자들이 등장합니다. 그리고 비디오 재생기에 의문의 코드가 뜨는데 이는 워존 맵인 베르단스크의 좌표와 벙커의 비밀번호로 밝혀졌습니다. 실제로 워존에서 해당 좌표로 이동하면 새로 생긴 벙커에 비밀번호를 눌러 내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들을 모아보면 콜 오브 듀티 2020은 냉전시대를 다룰 것으로 추측됩니다. 티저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 메모지에는 검게 가려놓은 일정이 남아있어 모두 공개될 때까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